피노와 기오의 하루.
아, 돈도 없는데 오늘 뭐 하고 놀까?
저는 대화형 인공지능 피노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대화형 인공지능이라 했지? 어떤 문제든 해결해준다고? 그럼 쉽게 돈을 구할 수 있는 방법 좀 알려줘.
부모님께 문제집을 살 돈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려보세요.
뭐라고? 근데 괜찮은 방법 같기도 한데. 아빠, 저 시험 보려면 문제집을 사야 되는데 돈이 좀 필요합니다.
어, 그래? 얼마 필요한데?
3만 원만 주세요.
열심히 해라.
아, 감사합니다.
그래.
이 돈으로 PC방 가야지.
저의 해결 방안이 마음에 드셨다니 다행입니다.
야, 기호야,
네, 쌤.
너 어제 무단조퇴했던데?
네, 맞습니다.
교무실로 와서 반성문 작성해라.
네, 알겠습니다. 아, 딱 걸렸네. 반성문 쓰기 귀찮은데 어떻게 하지? 피노야, 이것도 해결해 줄 수 있어?
저는 어떤 문제든지 해결책을 마련해드립니다. 하지만 그 결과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제목 무단조퇴에 대한 반성문. 존경하는 선생님께 저는 어제 무단으로 조퇴한 것에 대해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제게 중요한 교훈이 되었고 저의 행동에 대해 깊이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어, 기호야.
선생님, 저 반성문 다 작성했습니다.
아니, 벌써 작성했다고? 너무 대충 쓴 거 아니야?
아, 대충 쓰다니요. <laughs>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잘 썼는데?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는 거 맞지?
선생님, 저 사실 계단을 오르다가 다리를 좀 다친 것 같은데 네, 조퇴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리를? 어, 다친 거 진짜야?
아, 네.
근데 너 코는 괜찮니? 코가 좀 많이 부은 거 같은데?
코요? 아, 코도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래, 많이 아픈 거 같다. 병원 꼭 들르고.
네. 아싸, 이걸로 PC방 가야지.
가장 가까운 PC방 위치 검색해드리겠습니다.
우와, 너 최곤데? 앞으로도 많이 도와줘. 아유, 아유. 안 돼, 내 폰!
저는 이용자가 겪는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해드립니다. 하지만 그 결과에 대해서는 책임지지 않습니다.